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5장 1절에서 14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저는 큰 용사나 문둥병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작은 계집아이 하나를 사로잡음에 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 주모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저가 그 문둥병을 고치리이다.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 주인에게 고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계집아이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아람 왕이 가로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 문둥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가로되 내가 어찌 하나님이 관대 능히 사람을 죽이며 살릴 수 있으랴. 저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 보내어 그 문둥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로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어 가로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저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저에게 보내어 가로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하리라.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가로되 내 생각에는 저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당초 위에 손을 흔들어 문둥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마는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이켜 분한 모양으로 떠나니 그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가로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을 명하여 큰 일을 행하라 하였더면 행치 아니하셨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이까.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대로 요단강에 7번 몸을 잠그니 그 살이 여전하여 어린아이의 살 같아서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참으로 잘 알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자신의 나라에서 아주 크고 존귀한 자로 인정받았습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인정받을 만큼 괜찮은 장관이었습니다. 가진 것도 많았고 사람으로부터 인정도 받았고 부족할 게 없어 보이는 사람인데요. 그런 그에게도 한 가지 말 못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문둥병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문둥병이라고 말하지 않지요. 그래서 나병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볼 것은, 만약 내가 나아만처럼 부족한 것이 없을 만큼 가진 것도 넉넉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꽤 높은 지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몸에 문둥병이 있다면 나는 행복한 사람일까요? 복받은 사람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문둥병, 나병을 가진 사람에게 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누군가가 문둥병이 있는 나를 향해서 당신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라고 한다면 아마도 그 사람은 원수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문둥병자 나아만 장군이 아니라 문둥병에서 나병에서 치료받은 자 나아만 장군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나아만 장군, 그는 참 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나아만 장군이 복받은 사람인 이유를 조금 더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시기로 선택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1절에 보면 아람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저는 큰 용사나 문둥병자더라 했습니다. 그가 아람에서 크고 존귀한 그 아람 왕에게도 인정받고 그들의 백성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었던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요. 그가 바로 그 이유는 그가 큰 용사로서 아람을 늘 승리로 이끌었던 1등 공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가 1등 공신으로 아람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었던 것이 자기의 어떤 능력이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했기 때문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강조해서 말씀합니다. 물론 나아만 장군의 인품 또 용사로서의 자질이 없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러한 인품이나 용사로서의 기질까지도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좋은 것으로 인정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나아만은 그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에 필요한 사람으로 선택받아 쓰임받고 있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그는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나아만이 복받은 사람인 이유를 본다면 그에게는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온 한 소녀가 있었는데 그 소녀는 포로로 있으면서도 나아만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또 포로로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도리어 그 나아만 장군을 보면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 소녀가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나에게 여유가 있을 때 그때 다른 사람의 상황과 형편이 눈에 들어오는 것이죠. 상대방의 마음을 그때서야 우리는 헤아릴 수 있는 겁니다. 경제적인 여유, 건강의 여유, 시간의 여유, 무엇보다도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돌아볼 만한 여유를 또한 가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여유가 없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때는 우리 안에 잠자고 있는 이 연약함이라고 하는 부분이 여과 없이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죄악된, 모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연약한 존재인 우리로부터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이방 나라의 종으로 잡혀온 나아만의 집에 있는 이 한 소녀는 지금 포로로 잡혀와 있는 그런 자신의 형편, 자신의 처지, 그 안타까운 형편에 전혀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 보입니다. 그 소녀는 마음에 여유가 있었던 겁니다. 그는 주변에 자신보다 더 힘들고 더 어려움이 있는 자들을 향한 자신의 그 여유 있는 마음을 그래서 함께 나눌 수가 있었던 그런 큰 마음을 가진 그런 어린 소녀였습니다. 그래서 소녀는 문둥병으로 고생하고 있는 자신의 주인이 힘들어하는 모습에 눈이 들어왔던 것이죠. 한낱 포로로 잡혀온 어린 소녀지만 주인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또한 용기를 내서 주인의 병이 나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까지 합니다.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당시를 조금 생각해 보면 이 말을 할 때에 이런 말을 듣지 않았을까요? 너의 말이 사실이 아닐 시에는 너의 목숨을 내어놓아야 할 것이야. 아마 이런 말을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한 위험을 안고 있었지만 이 소녀는 주인에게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말했던 것이죠. 그렇게 나아만 장군의 집에 이렇게 참 귀한 소녀가 있었다는 것은 그에게 또 하나의 큰 복이었던 겁니다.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아만에게 이렇게 귀한 어린 소녀가 있었다면, 이방인 나아만 장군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소녀를 붙여주셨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나에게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귀한 사람이 어찌 없겠습니까? 있다면 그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내 옆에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그 귀한 한 어린 소녀와 같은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이 나에게 붙여주신 그런 귀한 한 소녀와 같은 사람일까요? 또 반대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나를 나아만과 같은 그런 한 사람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소녀같이 긍휼의 마음으로 또 여유가 있는 마음으로 하늘의 그런 위로와 평안, 무엇보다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우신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누군가를 향해서 나아가도록 또한 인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가 나아가야 할 그 세상은 어디입니까? 내가 찾아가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로 보내시기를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 자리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에 여유를 가지는 것으로 준비되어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나아만 장군이 복받은 사람인 이유는 그의 옆에 다른 종들 또한 너무 좋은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나아만은 여종의 말을 믿고 엘리사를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로 향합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그 앞에 얼굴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단지 그저 종을 통해 한마디 말을 툭 던지지요. 뭐라고 하지요? 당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담그세요, 씻으세요 말합니다. 그러니 이 말을 들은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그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자신의 나라에서 왕으로부터도 인정받고 백성으로부터도 인정을 받았던 그이었기 때문에 아마 심히 많이 마음이 언짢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 아람으로 돌아가고자 하지요. 그런데 그때 그 옆에 동행했던 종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아버지여, 이렇게 말을 시작합니다. 그 종들은 참 지혜로운 종인 것 같습니다. 엘리사의 말에 나아만 장군에게 말합니다. 아버지여, 순종하면 좋겠습니다. 말을 따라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여기서 내 아버지여라고 하는 표현은 참으로 경의를 표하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친분이 두터운 그런 표현을 담고 있는 그런 용어이지요. 그렇게 나아만은 그의 옆에 둔 좋은 종들 덕분에 결국 그는 마음을 다시금 바로 잡고 썩 내키지는 않았지만 그렇게 억지로라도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갔듯이 나아만은 요단강에 몸을 7번 씻게 됩니다.
그 순종은 어떤 놀라운 결과를 맞이하게 합니까? 치유라고 하는 선물을 안겨줍니다. 한 번 씻어도 변화가 없었고 두 번, 세 번, 여섯 번까지 씻어도 변화가 없는 그 가운데서 그는 아마도 자신의 교만과 계속해서 싸워야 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또 들어가? 또 들어가? 그렇게 여러 번 자신의 교만과 싸우고 또 싸우면서 여섯 번까지 싸워서 나아갔던 것이지요. 그리고 반대로 그렇게 여러 번 씻으면서 그는 자신의 교만은 계속해서 조금씩 죽여갔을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라고 하는 길로 조금씩 조금씩 더 가까이 다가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순종의 결과로 치유라고 하는 기쁨을 만나게 된 것이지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참 복받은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의 삶에 하나님이 깊이 있게 관여하고 찾아왔기 때문이지요. 그가 복받은 사람인 이유는 그의 옆에 귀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픔을 그의 아픔을 함께 나눌 줄 아는 한 소녀가 있었고, 그 소녀는 또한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을 알고 있는 소녀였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그가 복받은 이유는 그 문둥병이 그를 영혼을 구원하는데 인도할 수 있었던 그 걸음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복받은 것입니까? 주변에 있는 종들 또한 그 종들의 권유 때문에 억지로라도 요단강에서 7번 씻고 문둥병에서 놓임받았으니 그 또한 그는 복받은 사람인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나아만은 참으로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 복된 사람이 바로 내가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내 삶의 구석구석에 하나님이 주시는 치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침과 회복과 온전케 되는 그 놀라운 일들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옆에 붙여주신 좋은 사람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내 옆에 보내주신 좋은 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도와주십시오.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좋은 사람이 되어서 누군가의 옆에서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며 그 사람을 절망으로부터 건져내고 죽음으로부터 건져내는 어리지만 영향력이 있는 이 한 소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순종하기를 힘쓰며 순종에 합당한 치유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나를 도와 주옵소서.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